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장으로 퇴직한 이성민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의 뼈아픈 실패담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제가 저질렀던 똑같은 실수를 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노후에 모두 부자 되세요. 저는 올해 67이 된 퇴직 교장입니다. 30년 넘게 교직 생활을 하며 교단에 섰고 마지막 10년은 교장으로 학교 전체를 책임지며 살아왔습니다. 퇴임식 날 학생들이 건네준 꽃다발을 받아들고 전교생이 함께 부른 송별 노래를 들으며 순간 눈물이 핑 돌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느껴진 건 허전함이었습니다. 내 이름을 불러주는 이도, 내 결정을 기다리는 이도 더는 없다는 사실이 갑자기 실감났습니다. 퇴직 후 한동안은 달콤한 자유에 취했습니다. 아침 늦게 일어나고 동네 공원 산책을 하며 나무들을 세어보고 도서관에서 천천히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공허함이 깊어졌습니다. 늘 수백 명 앞에서 바쁘게 살아왔던 제가 하루 종일 집에만 앉아 있다는 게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번 주말에 강원도 한번 가자. 공기도 마시고 그냥 바람 쐬고 오자.
그렇게 우리는 평창으로 향했습니다. 겨울 숲길을 따라 차를 달리니 차장 밖으로 눈 덮인 산맥이 이어지고 바람에 섞인 소나무 향이 가슴속까지 스며들었습니다. 서울에서 느낄 수 없는 맑음이었죠. 숙소 근처를 걷다 보니 커다란 유리창으로 숲이 탁 트여 보이는 카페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겉보기엔 멋졌지만 막상 들어가 보니 커피 맛은 그저 그랬고 빵도 평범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손님이 가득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커피 맛보다 창가 자리에 앉아 사진을 찍고 숲을 배경으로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는 것에 더 만족하는 듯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곳도 저렇게 잘 되네. 요즘은 맛보다 분위기가 먼저인가 보네.
카페를 나서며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솔직히 커피도 별로고 빵도 그냥 그렇지 않았어. 그런데도 손님이 꽉 찼잖아. 만약 우리가 제대로 하면 훨씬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웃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에이, 내가 장사를 해본 적도 없는데 무슨 소리야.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마음속 어딘가가 울렁거렸습니다. 퇴직 이후 처음으로 내 안에 작은 불씨가 피어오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가 다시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도 카페 한번 해볼까? 어차피 집에만 있어도 심심하잖아.
아내의 말이 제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퇴직 후 무의미하다고 느껴졌던 제 일상 속에 오랜만에 새로운 목표가 피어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은퇴 후 그냥 흐르는 대로 사는 대신 우리만의 공간을 가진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가게 자리를 계약하고 나서부터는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숲을 내려다보는 큰 통유리창이 있는 건물이었지만 그대로는 손님을 맞을 수 없었기에 내부를 완전히 뜯어 고쳐야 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매일같이 인테리어 업체와 부딪혔습니다. 바닥 마감을 어떤 재질로 할지, 벽 색깔은 어떤 톤이 숲의 분위기를 가장 잘 살릴지, 낮과 밤에도 따뜻함을 줄 수 있는 천장 조명은 뭘로 해야 하는지 자잘한 디테일까지 직접 발로 뛰며 확인했습니다. 여보, 이 원목 바닥은 숲이랑 어울리긴 하는데 관리가 힘들대.
그래도 카페 분위기는 바닥에서 시작하는 거잖아. 조금 더 신경 쓰자.
이런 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갔습니다. 가구를 고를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이블은 어떤 간격으로 배치해야 손님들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지, 의자는 오래 앉아도 불편하지 않을지. 교장으로 수십 년을 근무하며 학생들과 학부모, 교사들의 눈높이를 맞추던 경험이 여기서는 또 다른 방식으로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공간이 좋아도 결국 카페의 본질은 먹거리였습니다. 그 부분에서 우리는 더 큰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가 직접 빵을 만들 수는 없잖아. 그런데 손님들한테 흔한 맛을 줄 수는 없지. 결국 저희가 내린 결론은 최고의 전문가를 데려오자였습니다. 몇 달간 발품을 팔아 마침내 인연이 닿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파리 르꼬르동 블루 출신의 파티시에 유학까지 다녀온 경력파였고 서울 유명 호텔 베이커리에서 실무를 쌓은 이력이 있었습니다.
제가 만드는 크루아상은 한 입 베어 물면 바삭한 결 사이로 버터 향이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 숲뷰 카페라면 제 빵들이 더 살아날 거라 확신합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저희 부부는 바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품질에서만큼은 타협하지 않겠다는 우리의 원칙이 드디어 현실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준비는 끝이 없었습니다. 벽에 걸 작은 액자 하나, 카운터에 놓을 조그만 화분 하나까지 우리는 밤마다 의견을 나누며 집요하게 채워갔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말 한마디 섞지 않은 날도 있었지만 돌아보면 그 시간마저도 우리만의 추억이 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픈을 하루 앞둔 밤, 모든 공사가 끝나고 불이 꺼진 매장 한가운데에 저희 부부가 나란히 섰습니다. 텅 빈 진열장은 아직 빵 하나 없었지만 저희 눈에는 이미 갓 구운 크루아상과 치아바타가 가득 차 있는 듯 보였습니다. 통유리 너머로 어스름이 내려앉은 숲의 그림자가 카페 안을 감쌌고 은은한 조명 아래 인테리어 소품들이 조용히 반짝였습니다.
여보, 이제 진짜 시작이네.
아내의 목소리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날 처음으로 매장 한가운데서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새로운 인생 이막이 이제 막 열린 순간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몰랐습니다. 앞으로 어떤 시련이 기다리고 있는지를. 오픈 첫날 숲을 배경으로 커튼을 걷자 따뜻한 햇살이 매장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갓 구운 크루아상의 고소한 향이 퍼지고 에스프레소 머신의 부드러운 소리가 공간을 채웠습니다. 처음에는 혹시나 손님이 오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그 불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SNS에서
숲뷰 카페 대박. 마치 유럽에 온 것 같다.
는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입소문이 퍼졌습니다.
주말이면 매장이 북적였고 하루 매출이 1,000만 원을 넘긴 날도 있었습니다. 아내는 계산대 뒤에서 환하게 웃었고 저는 손님들의 반응을 곁눈질하며 내심 뿌듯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해냈구나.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일은 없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자 작은 균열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손님들이 빵과 커피를 먹고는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겁니다. 특히 점심 무렵 가족 단위나 연인들이 들어와서는 메뉴판을 한참 들여다보다가 묻곤 했습니다.
혹시 파스타 같은 건 없나요? 샐러드나 브런치 메뉴는 안 하세요?
그때마다 우리는 난처하게 대답해야 했습니다.
저희는 베이커리 카페라서요. 디저트 위주입니다.
손님들은 빵 몇 개만 집어들고는 금세 자리를 떠났습니다. 테이블은 금방 비었고 매출은 생각보다 오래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마감을 하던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빵만으로는 안 되겠어. 손님들이 다 브런치 카페를 원하잖아. 그냥 지나가는 카페로 남을 수는 없잖아.
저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엔 작고 단단한 베이커리 카페를 꿈꿨지만 어느새 우리는 대형 카페의 경쟁 속에 들어와 있었던 겁니다. 결국 우리는 또 한 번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번에는 이탈리안 셰프였습니다. 경력도 화려했고
파스타 메뉴 추가하면 매출이 확 늘어날 겁니다.
라는 말에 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결국 우리는 또 한 번 결단을 내렸습니다. 메뉴판에는 파스타와 샐러드, 브런치 플레이트가 하나둘 추가되었고 매장은 단순한 디저트 카페가 아닌 브런치 카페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손님들의 반응은 달라졌습니다. 연인들은 파스타와 와인을 주문했고 가족 단위 손님들은 브런치 세트를 즐겼습니다. 인스타그램에는 숲뷰 브런치 카페라는 태그가 붙었고 새로운 고객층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또 다른 부담도 생겼습니다. 셰프의 월급, 늘어난 식재료 비용, 더 복잡해진 운영 구조. 저는 하루 종일 재고 관리와 회계에 매달렸고 아내는 손님 응대와 직원 스케줄을 챙기느라 지쳐갔습니다. 처음엔 꿈만 같던 성공이었지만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확장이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무게로 다가올지, 그리고 그 무게가 생각보다 훨씬 클지도 모른다는 사실을요. 지금 돌이켜보면 이때가 경고 신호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셨을까요? 확장을 멈췄을까요? 아니면 계속 밀어붙이셨을까요? 여름 성수기 동안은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숲길 주차장에 차들이 가득 찼고 주말이면 1시간 이상 기다려야 입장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브런치 메뉴를 도입한 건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손님들은 파스타와 빵을 함께 주문했고 인스타그램에는 숲뷰 브런치라는 태그가 매일같이 올라왔습니다. 매출은 치솟았고 직원들의 얼굴에는 활기가 돌았습니다. 아내가 어느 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이렇게만 되면 진짜 남은 노후는 걱정 없겠다. 당신 은퇴하고도 우리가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어.
그 말에 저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게, 이제는 정말 잘 풀리나 싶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9월이 끝나고 휴가철이 지나자 사람들의 발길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평일에는 가게가 텅 비어 있기도 했습니다. 창가에 놓인 커다란 테이블에 커피잔 하나 덩그러니 놓여있는 풍경을 보고 있자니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숲뷰 카페라는 장점은 분명 있었지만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치명적인 단점도 있었습니다. 차를 몰고 일부러 찾아와야 했기에 주말 관광객이 아니면 손님을 붙잡을 수 없었던 겁니다. 고정비는 그대로였습니다. 르꼬르동 블루 출신 파티시에의 월급, 새로 영입한 이탈리안 셰프의 인건비, 직원들의 급여, 재료비, 관리비, 전기세, 수도세 규모가 크다 보니 한 달 고정비만 억 단위에 가까웠습니다. 성수기엔 감당할 수 있었지만 손님이 줄자 고정비는 칼날처럼 우리 목을 조여왔습니다. 어느 날 밤 장부를 정리하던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여보, 이러다가는 적자가 순식간에 불어나겠어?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 아내는 말없이 제 옆에 앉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도 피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버텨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가을 한정 메뉴를 내놓고 단풍 시즌에 맞춘 프로모션도 했습니다. 하지만 매출은 성수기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는 불안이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가 너무 크게 시작한 건 아닐까? 소박하게만 했더라도 지금처럼 버겁지는 않았을 텐데. 매장은 여전히 멋졌고 숲은 계절에 따라 아름답게 변했지만 손님이 없는 카페는 그저 커다란 빈 껍데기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파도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다가올 겨울 폭설과 함께 우리 삶을 송두리째 흔들 사건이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시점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계속 버티기? 아니면 손해보고 그만두셨을까요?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숲은 하얗게 눈을 뒤집어 썼고 카페 창가에 앉으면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고요한 설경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풍경만 고요했지 매장은 점점 더 적막해졌습니다. 평일이면 아예 손님이 없는 날도 늘어갔습니다. 전기세, 난방비, 인건비는 꼬박꼬박 나가는데 수입은 줄어들고 마음 한구석이 조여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겨울만 버티면 다시 봄이 올 거야 라며 서로를 다독였지만 불안은 눈처럼 쌓여만 갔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밖에는 폭설이 쏟아지고 있었죠. 저와 아내는 집에서 조용히 TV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새콤 긴급 알람 이상 진동감지 매장 내부 확인 요망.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망설일 틈도 없이 외투를 집어들고 차를 몰아 눈발을 뚫고 달려갔습니다. 아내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집에 남았고요. 어두운 숲길을 힘겹게 뚫고 도착한 카페는 멀리서 보는데도 이상했습니다. 지붕 한쪽이 축 처져 있었고 가까이 다가가자 알 수 있었습니다. 2층 홀이 눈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무너져 내린 겁니다.
유리창은 산산조각이 나 있었고 눈은 마치 폭포처럼 매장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세콤 CCTV 화면에도 그대로 찍혀 있더군요. 직원들이 아침마다 세팅하던 공간이 순식간에 잿더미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저는 발이 얼어붙은 채 그 자리에 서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곳엔 아직 손님들의 웃음소리와 커피 향, 갓 구운 빵 냄새가 남아있는 듯 했는데 지금 제 눈앞엔 폐허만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다음날 바로 보험사와 시공업체를 불렀습니다. 보험으로 일부는 보상받을 수 있었지만 전체 복구 비용은 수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이미 밀려있던 대출 이자와 적자, 인건비까지 더하면 이건 단순히 복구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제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하자. 우리 둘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슴 속에선 뭔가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 오픈하던 날 불 꺼진 매장에서 아내와 손을 잡고 꿈을 꾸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 빛나던 설렘이 눈더미 속에 그대로 묻혀버린 듯 했습니다. 카페 지붕이 무너진 그날 이후 저희 부부는 긴 밤을 보냈습니다. 보험 처리와 복구 비용 계산서를 몇 번이고 들여다봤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대출 이자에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고정비까지 이제는 손을 뗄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해야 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간판을 내리고 불 꺼진 매장을 바라보는데 가슴 한쪽이 텅 비는 듯 했습니다. 첫날 오픈 전 설렘으로 손을 맞잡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환한 불빛과 웃음소리가 눈앞에서 흩어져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폐업 후 저는 다시 현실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퇴직 공무원에서 카페 사장, 그리고 이제는 구직자. 이력서를 써서 여기저기 넣어봤지만 돌아오는 건 불합격 문자뿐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으셔서 체력 검증이 필요합니다. 경비직은 체력 시험에서 탈락했고 마트나 편의점 알바 면접조차 보기 어려웠습니다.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아무도 60대 후반의 저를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유튜브 영상을 하나 보게 됐습니다. 제목은 60대도 가능한 대리운전, 은퇴 후 생계수단의 현실. 화면 속에는 저보다 연배가 더 많은 분이 나와 있었습니다.
몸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내가 번 돈으로 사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 말이 제 가슴을 강하게 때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휴대폰에 대리운전 앱을 설치했습니다. 조건은 간단했습니다. 3년 이상 무사고, 보통 운전면허, 스마트폰 사용 가능. 나이 제한도 없었습니다. 처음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퇴직 전에는 교장실에서 수백 명의 교사와 학생 앞에 서던 사람이 이제는 낯선 손님을 태우고 밤거리를 달려야 한다니. 하지만 현실은 선택지를 좁혀왔습니다. 첫날 밤 저는 대기 상태로 앱을 켰습니다. 손에 땀이 흥건히 차오르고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저녁 8시 첫 호출이 떴습니다. 강릉 시내에서 주문진까지. 손님은 말이 없었고 목적지에 도착하자 짧게 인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짧은 한마디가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모든 손님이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술에 취해 반말을 하고 담배를 피우려 하거나 늦게 왔다며 짜증부터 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올랐지만 현실을 생각하며 꾹 참았습니다. 밤 9시부터 새벽 2시까지 운전하고 집에 돌아오면 해가 떠오릅니다. 한 달 25일 정도 일하면 180만원에서 200만원 남짓. 기름값, 보험료, 앱 수수료를 빼면 실제 손에 쥐는 돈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손으로 번 돈이라는 사실 하나만큼은 저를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아내였습니다. 처음 제가 대리운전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아내는 눈물을 보였습니다.
여보, 그런 일까지는 하지 말자. 그냥 조금 덜 쓰고 살면 되잖아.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이거라도 안 하면 우리 둘 다 무너져. 자존심보다 현실이 먼저야. 그날 이후 아내는 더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가 새벽에 돌아오면 따뜻한 국을 끓여놓고 기다려 주었습니다. 그 모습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가끔은 손님을 내려주고 텅 빈 조수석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이 길 끝에는 뭐가 있을까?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핸들을 잡고 나아가는 게 낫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60대 후반에 이런 일을 시작할 용기가 있으셨을까요? 솔직한 마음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남은 퇴직금은 이미 다 사라졌습니다. 대출 이자를 갚느라, 그리고 무너져 내린 카페를 정리하느라 남은 건 겨우 몇백만 원 남짓의 예금 통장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무리한 투자나 사업은 하지 말자. 이제는 살아남는 게 먼저였으니까요. 아내는 오전에 반찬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나가고 저는 밤마다 대리운전을 나갑니다. 버는 돈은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돈이 우리를 버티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손으로 직접 번 돈으로 하루를 이어간다는 사실이 자존심을 지켜주었습니다. 최근엔 작은 계획을 하나 세웠습니다. 아내와 함께 노후에 조용히 살 수 있는 집을 다시 마련하는 겁니다. 예전처럼 넓고 화려한 공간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둘이서 밥 지어 먹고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하룻밤쯤 재워줄 수 있는 아담한 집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꾸는 꿈은 이제 소박합니다. 빚을 천천히 갚고 작아도 따뜻한 집 한 채에서 둘이 웃으며 살아가는 것. 그곳에서 손주들 용돈 챙겨줄 수 있을 만큼만 벌고 하루 세 끼 따뜻하게 함께 먹는 것. 그게 우리 부부가 바라는 전부입니다. 인생은 길고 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실패는 아프지만 다시 일어서는 건 의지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또 일어나면서 배운 건 단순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함께 버티는 삶의 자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아내와 함께 작은 꿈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려 합니다.
오늘도 핸들을 잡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이 길 끝엔 분명 다시 웃는 날이 올 거다. 지나고 보니 우리의 선택은 무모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 불타올랐던 열정과 용기만큼은 부끄럽지 않습니다. 다만 그 열정에 조금만 더 현실적인 계산을 보탰더라면 지금은 덜 힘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체면보다 살림을, 욕심보다 일상을 선택했습니다. 그 길은 더디고 고단하지만 결국 우리를 다시 단단한 땅 위에 세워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